자, 안녕하세요. 집합공부의 갓코치입니다. 자, 2021 EBS 수능특강, 자, 영어영역, 자, 지문독해. 자, 이번 시간은요, 제2강이 되겠죠. 자, 심경 및 분위기 파악이 되겠고요. 자, 필기도구 준비되었으면요. 자, 1번 문제부터 독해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자, 1번 문제는요, 다음 글에 나타난 이제 아이의 심경 변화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제 이런 문제인데요. 자, 첫 번째 문장부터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문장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자, just as I was approaching 30, I was offered a sponsorship to go to the Ladies Professional Golf Association in the USA and attend their qualifying school 이라고 돼 있죠. 자, just as I was approaching 30가 되겠죠. 이제 이 just as라고 하는 말에 대해서만 잠깐 먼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이거를 이제 한 덩어리로 취급을 하시는 친구들이 있는데요. 여러분, 이걸 한 덩어리로 취급하시는 거 아니에요. 이 just라고 하는 것은 그냥 단지 as가 이끌고 있는 이제 부사절을 수식을 해주는 그냥 부사일 뿐이에요. 아시겠죠? 때문에 이걸 한 덩어리로 보는 게 아니라 아, as가 이끌고 있는 이 문장을 그냥 just가 뭐란 얘기가 되겠죠? 그냥 수식을 해주는 거구나라고 보시는 건데 굳이 just의 의미를 넣어서 해석을 하시거나 이거의 어감이 뭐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실 필요는 그냥 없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얘는 그냥 없는 거로 간주하시면 돼요. 자, 여기서 as는 무슨 의미로 쓰여있냐? 이제 시간 접속사로 쓰였게 되겠죠. 자, 뭐뭐 할 때, 뭐뭐 하면서, 뭐뭐 할 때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죠. I was approaching 30. 내가 30이 되어 갈 때쯤에 라고 보시면 되겠죠. 내가 30살이라는 얘기가 되죠. 30살이 되어 가면서 30살이 되어 가고 있을 때쯤에 I was offered, 받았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이제 그 offer라고 하는 이제 그 4형식 동사를 이제 수동태로 바꾼 케이스가 되겠죠. 이 sponsorship이라고 하는 말 자체는 원래 능동태 문장에 뭐가 되겠죠? 그렇죠. 직접 목적어였었겠죠. 이것을 받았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다시 말하면 이제 스폰서십을 이제 제안을 받았다, 이제 스폰서십을 받았다라는 얘기인데 뭐 하는 스폰서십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이제 형용사적 용법으로 이제 꾸며주는 게 있게 되겠죠. 어디로 갈 수 있는 스폰서십이냐? To go to a ladies professional Golf Association, 즉 LPGA라는 얘기가 되겠죠. 즉 미국에 있는 LPGA에 갈 수 있는 이제 이 뭐냐, 스폰서십을 제안을 받고 또 뭐다? 그렇죠. 뭐 어디도 또 갈 수 있는 스폰서십이냐? To go와 이 attend라고 하는 to attend가 되겠죠. 요거 이제 지금 병렬 구조로 연결돼 있는 이 to부정사가 되겠죠. 뒤쪽에는 이제 병렬 구조로 연결될 때는 뒤쪽에 있는 to 부정사의 to는 보통 생략을 하죠. Attend their qualifying school. 그들의 이제 qualifying school에 attend, 즉 입학할 수 있는, 다닐 수 있는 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 학교에 다닐 수 있는 이제 그러한 이제 이 후원 계약을 받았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Qualifying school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여러분 일종의 그냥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 전문 프로 골퍼들을 양성하는 그냥 일종의 한 이제 학원 같은 학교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런 이제 이런 이제 좋은 기회를 받았죠. 이제 그러나 I was very concerned about my family rather than thinking it was a good opportunity라고 돼 있죠. I was very concerned about 라고 돼 있죠. Be concerned about 하면 뭐뭐에 대해서 근심을 하다라는 뜻이에요. 이 concerned라고 하는 말은 뒤쪽에 있는 전치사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지는데 보통 일반적으로 be concerned with라고 해서 이제 with가 달라붙으면 뭐다? 뭐뭐와 관련이 있다라는 이런 말로 바뀌어요. 그래서 이건 좀 해석 잘 해주셔야 돼요. Be concerned with 하면 뭐뭐와 관련이 있다라는 얘기, 뭐뭐와 연관성이 있다, 뭐뭐와 관련이 있고 어떤 것과 이제 관계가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근데 be concerned about 이렇게 되면 뭐가 된다? 그렇죠. 뭐뭐에 대해서 걱정하고 염려하다라는 뜻이에요. 자, I was very 뭐가 됐죠? Concerned about my family. 즉 우리 가족이 되게 걱정됐다는 얘기가 되겠죠. Rather than 뭐 오히려 뭐라기 than 요건 항상 뭐다? 보다. 뭐뭐 보다라는 말로 해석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뭐라기보단요. Thinking 생각하기보단요. 뭐라고요? It was a good opportunity. 그것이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기보다는 뭐라는 얘기가 되겠죠? 나는 가족의 우리 식구가 좀 많이 걱정이 됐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렇죠? 뒤에 것보다는 오히려 이거 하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렇죠? 아, 계속 보도록 하죠. 자, if I accepted the sponsorship offer, I couldn't continue to work for mom to help her out and to earn us some extra income between amateur golf tours 라고 돼 있죠. If I accepted가 되겠죠. 내가 그걸 받는다면, 내가 그 제안을 받는다면 이런 얘기 되겠죠. Sponsorship offer. 여기서 이제 offer는 이제 명사로 쓰인 거예요. 제안이라고 하는 이제 명사로 쓰인 거가 되겠죠. 내가 그 스폰서 제안을 내가 수락을 한다면 이라는 얘기 되겠죠. 나는 뭐 할 수 없었다. 그렇죠. I couldn't continue to work for mom. 엄마를 위해서 계속 일을 할 수도 없고 여기서 지금 to work, to help, to earn 이게 계속 연결돼 있는 거예요. 계속 이 저 뭐라는 얘기지? continue to 동사 원형하면 계속 to 부정사 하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계속 뭐냐, 엄마를 위해서 일을 할 수 couldn't 없고 뭐다는 얘기죠. 엄마를 도와줄 수도 없고 earn us some extra income이 되겠죠. Earn이 여러분 4형식 동사로 사용되는 케이스를 많이 본 적은 없을 거예요. 근데 여기선 지금 4형식 동사로 사용된 케이스가 되겠죠. 뭐뭐에게 뭐뭐를 벌어다 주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렇죠? 우리에게 뭐라는 얘기 되죠? Some extra income. 좀 약간의 뭐라는 얘기죠? 추가 수입을 벌어다 줄 수도 없었다라는, 없을 것이다라는 얘기죠. 그렇죠? 계속 이런 걸 못 한다는 얘기죠. 엄마를 돕고 엄마를 위해서 일을 하고 엄마를 도와주고 또 뭐라는 얘기 되겠죠? 그렇죠? 우리에게 즉 다시 여기서 말하는 우리는 우리 가족을 얘기하겠죠. 우리 가족에게 이제 추가 수입을 더 벌어다 주는 일을 계속 할 수는 없을 거다라는 얘기 되겠죠. 이제 이 추가 수입을 언제 언제 벌어다 준다는 얘기 되겠죠. Between amateur golf tours가 되겠죠. 아마추어 골프 대회라고 보셔야 돼요, 이거는요. 아마추어 골프 이제 중간중간에 사이사이 열리는 아마추어 골프 대회 때 뭐라는 얘기죠? 이제 좀 돈이 좀 생기겠죠. 거기서 상금을 받으면요. 우승을 하게 되면요. 이제 그런 것도 할 수 없을 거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렇죠. 요거는 지금 가정법 과거로 사용된 케이스라고 보시면 되겠죠. 현재 사실의 반대가 되겠죠. 그렇죠. 내가 지금 아직 그 sponsorship 제안을 받진 않았지만은 내가 그걸 만약에 제안을 받는다라고 가정을 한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렇게 해버리면은 아, 난 엄마도 못 도와주고 내가, 그쵸, 뭐 집에다 돈도 좀 못 벌어다 줄 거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케이스가 되겠죠. 그래서 이 문장 전체는 지금 뭐다? 가정법 과거의 문장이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죠. 자, 계속 보도록 할게요. So this would mean there would be less money coming in to begin with, though the sponsorship money would support me through qualifying school. 이렇게 되겠죠. 자, this would mean that 되겠죠. that 생략된 케이스 되겠죠. 이것이 뭐를 의미하는 것이냐면은 there would be less money coming in 되겠죠. 이렇게 끊으셔야 돼요. To begin with. 요거 하나가 to begin with라고 하는 것이 우선 첫째로라고 하는 부사구예요. 아시겠죠? 우선 혹은 첫째로라는 얘기죠. 이게 맨 앞에 있어야 되는 게 어떻게 보면 더 맞을 수도 있어요. 우선은 이것이 뭘 의미하냐? 이것은 뭘 의미하냐면은 다시 말하면 앞에 있는 거가 되겠죠. 내가 이게 sponsorship을 이제 뭐냐 제안을 받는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냐면은 there would be less money coming in 이렇게 되겠죠. 요건 there be동사 구문에 지금 뭐가 붙은 거냐면 분사가 이렇게 붙은 거예요. 그렇게 되겠죠. 근데 뭐 돈이 있을 거다는데 어떤 돈? 그렇죠. 다시 말하면 들어올 돈이라는 얘기 되겠죠. 들어올 돈이 좀 더 적어질 거라는 얘기 되겠죠. 이거의 기본 패턴을 여러분 좀 알아주셔야지만 돼요. 백설표 친 거에다 말씀드리면은 there be동사 구문에 이제 주어가 이제 이 얘가 실제 주어가 되겠죠. 근데 뭐가 뭐가 결합된 거다? 이제 두 가지 패턴이 있어요. ing 현재 분사가 결합된 것과 과거분사 pp가 결합된 것이 있는데 이렇게 둘 다 수식을 하는 건 맞아요. 근데 의미가 다르게 되겠죠. 뭐뭐 하는 명사가 있다. 뭐뭐 된 명사가 있다. 이렇게 되겠죠. 이건 이제 ing니까 뭐뭐 하는이라고 수식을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들어올 돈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있다라는 얘기인데 less money가 더 적은 돈이 들어올 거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우선은 다시 말해서 수입이 줄어들 것이고 내가 그 학교를 가버리게 되면은 비록 뭐뭐일지라도요. 그죠? The sponsorship money would support me가 되겠죠. 그 sponsorship money가 다시 말해 스폰서 계약을 받으면 내가 이제 일정량 이제 돈을 받겠죠. 그 스폰서 계약으로 받는 그 돈이 support me, 나를 어떻게 보면 support me through qualifying school, 즉 qualifying school에서 내가 이제 재학을 하는 동안에 나를 support me, 나를 도와줄 것이다라는 얘기 되겠죠. 그렇죠. 다시 말하면 내가 학교를 다니게는 해줄 것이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겠죠. support가 지지하다, 후원하다. 그러니까 그 돈이 나를 후원한다는 얘기는 여러분이 어떻게 이해를 하셔야 되겠죠? 아, 내가 학교는 다닐 수 있게 해주겠구나 라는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of course, 물론 there was a small chance I could make the grade to become a professional, which should lead to higher earning opportunities가 되겠죠. There was a small chance. 그렇죠. 물론 there was a small, 아주 작은 기회가 있다라는 작은 기회가 있는데 어떤 작은 기회다? I could make the grade. 여기서 grade라고 하는 의미는 여러분 수준이라는 의미로 해석을 하셔야 돼요.
Grade가 여러분 학년이라는 의미로 기본 학년, 등급 뭐 이런 걸로 보통 아시지 않습니까? 근데 수준이라고 하는 의미도 당연히 가지고 있게 되겠죠. 여러분, 학년과 등급이라는 것 자체가 당연히 큰 범주에 따지면 뭐가 되겠죠? 이 정도 수준이라는 의미를 갖는 거가 되겠죠. 네, 여러분이 예를 들어서 고등학교 1학년이다 그러면 고등학교 1학년 수준에 맞는 뭐 교과 과목도 배우고 그 수준에 맞는 지식을 여러분이 가지고 있게 되겠죠. 그렇죠? 때문에 grade가 여러분 수준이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아, 근데 여러분 여기 봅시다. 이 부분에 좀 문장 구조 약간 좀 독특하죠. 이제 there was a small chance라고 해서 여기까지 완전한 문장인데 또 다른 절이 하나 이렇게 뚜뚜뚜뚜 나와 있어요. 여기 당연히 뭘까요? 그렇죠. 여기 small chance라고 하는 말을 부연 설명해주는 이제 완전한 절인데 명사 다음에 이렇게 완전한 절이 있다. 완전한 절이 있다라는 얘기는 이건 100% 뭐다? 이건 동격절이에요. 모든 경우에요. 아시겠죠? 모든 경우라고 하면 좀 그렇긴 한데 뭐 각각 아닌 경우도 있긴 한데 일단은 얘는 뭐다? 동격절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 지금 뭐다? 뭐가 생겼던 거냐? 동격의 that절을 이끌고 있는 동격 이제 that절은 이제 보통 이제 당연히 이제 that이라고 하는 이제 접속사로 이끌게 되겠죠. 근데 그것이 지금 생략된 것 뿐이에요. 아시겠죠? 작은 기회가 있는데 어떤 작은 기회가 있냐면요. I could make the grade. 어떤 수준을 만들 수 있는 작은 기회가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어떤 수준이다? 요거 형용사용법으로서 to become의 앞에 있는 grade를 수식해주게 되겠죠. To become a professional. 그렇죠. 내가 프로 골퍼가 될 수 있는 수준까지 만들 수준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근데 그런 기회가 있는데 이것이 뭘 의미하는 거냐면요. 이것은 should lead to 어디로 이어질 것이다? Higher earning opportunities. 좀 더 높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고소득의 기회들로 이어질 거다. 이어질 수 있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which가 받는 것은 뭐다? 앞문장 내용 전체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건 지금 계속적 용법이에요. 계속적 용법으로서 이제 부연 설명해주고 있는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내가 이제 프로가 될 수 있는 수준까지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작은 기회가 있는데 이것이 뭘 뜻하냐 하면은 which가 되겠죠. 그래서 이것이 뭐다? 그렇죠. Which should lead to 이러한 것이 어디로 이어진다? 그렇죠. 좀 더 높은 소득을 이제 벌어들일 수 있는 그런 기회들로 이어지게 될 거다라는 얘기죠. 아니, 당연히 프로 골퍼들이 아마추어 골퍼보다 돈을 더 많이 버는 건 너무나 당연하죠. 근데 it was a risk for us financially가 되겠죠. 그것은 뭐다? 위험이었다라는 얘기죠. For us 우리에게 어떻게 해요? 어떤 식으로요? Financially 재정적으로는 우리에겐 위기였다라는 얘기 되겠죠. 그렇죠. 내가 당장 엄마를 도와서 일을 하지 못하고 이제 아마추어 골프대회 나가서 이제 집에 뭐냐 가서 이제 뭐가 되겠죠? 집에 좀 돈을 보탤 수 없는 이제 그런 일이 벌어질 수밖에 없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딸이 이렇게 하죠. I don't want to leave you in trouble, mom. 이 되겠죠. I don't want to leave you. 이제 leave someone 이 되겠죠. Leave를 이게 사람을 떠나다라는 뜻이 아니에요. 여기서는요. Leave you라고 하는 말이 여기서 어디에다 남겨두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방치하다, 내버려두다. In trouble 하면 뭐라는 얘기죠? 곤란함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엄마를 곤란함 속에 빠뜨리고 싶진 않아요. 즉 다시 말해 엄마를 곤란하게 만들고 싶진 않아요 라는 뜻이 되겠죠.
근데 어머니가 이렇게 해야죠. Never mind about that. 그것에 대해서 신경 쓰지 말아라 아니죠. Never mind라고 하는 말은 상당히 구어적인 표현이에요. 신경 쓰지 마라는 얘기가 되겠죠. 여러분이 예를 들어서 친구들끼리 막 대화를 하다가 어, 뭐라고 그랬어? 그러면 아, 별거 아니야. 신경 쓰지 마 라고 할 때 그때 뭐라고 한다? Never mind 이렇게 얘기를 하실 수 있어요. Never mind about that, daughter. 딸아, 그거 너무 신경 쓰지 말아라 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 Of course you must do this. 너 물론 너 이거 해야지. 여기서 이걸 한다는 얘기가 뭐가 되겠죠? 그래서 너 스폰서십 계약 당연히 너 그거 받아서 뭐냐 그 학교 가야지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케이스가 되겠죠. 자, it is a wonderful opportunity. 이거 되게 좋은 기회지 않느냐라는 얘기죠. We will manage. 여기서 manage라고 하는 말을 여러분이 뭐라고 이해를 하셔야 되냐? manage가 여러분 경영하다, 뭐 관리하다는 뜻도 있지만 가까스로 뭔가를 해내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 있다라고 하는 걸 좀 알아두셔야지만 돼요. manage 원래 그런 뜻으로 쓰여요. 또 상당히 많이 쓰죠. 보통 가까스로 뭐뭐 해내다라고 할 때 보통 manage to 동사 원형 이런 형태를 되게 많이 써요. 그렇죠? manage to 동사 원형 하면은 뭐 우여곡절 끝에 뭐뭐 하다, 뭐 가까스로 뭐뭐 하다, 이렇게 저렇게 저렇게 어떻게 굴려서 뭔가를 해내다라고 할 때 우리가 manage to라는 말을 쓰는데 manage라고 하는 말 자체에 뭐다? 다시 말씀드리면 관리하다, 경영하다라고 하는 뜻도 있지만 그냥 어떻게 어떻게 해 나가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 있어요. 그렇죠? 지금 어머니가 이런 말을 하는 이유가 뭐가 되겠죠? 그렇죠. 딸이 이제 뭐냐 나로도 내 일도 도와주고 이제 집에 이제 조그맣게 돈도 벌어줘서 이제 가사일에 이제 돈 뭐냐 우리 집안 소득에 이제 도움도 주긴 하는데 이제 학교 가버리게 되면 그거 못하지 않습니까? 그럼 그만큼 이제 집에 돈이 떨어지니까 애가 지금 엄마 나 이제 엄마 되게 곤란하게 하고 싶지 않아요. 엄마 혼자 힘들게 하고 싶지 않아요. 근데 어머니가 이제 아, 딸아, 그거 되게 좋은 기회다. 우리는 어떻게든 살아나갈 수 있지 않겠니? 라고 해서 여기서 manage라고 하는 말을 쓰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she smiled. 그러면서 이제 어머니가 웃었죠. 어머니가 이제 쓱 미소를 띄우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We always have up to now and it's time for you to step out and take the chance 라고 돼 있죠. 자, 여기서 have는 다음에 뭐가 생략된 거냐면 managed라고 하는 말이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We always have managed. 즉 up to now 하면 up to now 하면 up to가 뭐뭐까지 뭐뭐조차라는 의미가 되게 되겠죠. 다시 말해 이제 어떤 임계점과 한계를 나타내는 그러한 의미의 전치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Up to now 지금까지 we always have managed. 우리 항상 지금까지 어떻게든 잘 해왔다라는 얘기 되겠죠. 그리고 나서 뭐다? 그리고 it is time 되겠죠. It is time 뭐뭐 할 때이다. 이 기본형 뭐가 되겠죠? It is time to 동사 원형 이게 기본형이에요. to 동사 원형 할 때이다 라는 얘기 되겠죠. 그래서 for you는 당연히 뭘까요? 그렇죠. 당연히 to step out이라고 하는 to 부정사의 뭐가 되겠죠? 의미상의 주어가 되겠죠. 의미상의 주어. Step out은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가다, 한 걸음 내딛다라는 뜻이에요. It is time for you. 네가 뭐 할 때이다? Step out. 한 걸음 내디딜 때이다. 즉 네가 밖에 나가서 이제 네 뜻을 펼칠 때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take the chance. 그리고 it is time for you to step out and take the chance. 여기서 to step과 take가 뭐가 되겠죠? 병렬 구조를 이루게 되겠죠. 그렇죠? 네가 이제 세상으로 나가서 그 기회를 잡을 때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렇죠? Are you sure?
이거 딸이 하는 얘기가 됐죠. 어머니 확실한, 어머니 진짜예요? 그래서 of course I'm sure. 아, 물론 당연하지. 라는 얘기죠. If you don't give it a go, you will always regret it. 이렇게 되죠. Give it a go라고 하는 말도 이것도 상당히 구어체적인 스타일이에요. 이 보통 뭐라고 되게 많이 해요? Give it a try라고 하는 말 되게 많이 써요. 이 go라고 하는 말이 이제 뭐뭐 해보다, 시험해보다, 뭐뭐 시도, 시험, 차례라는 뜻이 있어요. 아시겠죠? 이게 사전에 있는 뜻이에요. 그래서 give it a go, give it a try 다 똑같은 말이에요. 이게 시도해보지 않. If you don't give it a try, if you don't give it a go, 네가 시도해보지 않는다면 뭐라는 얘기 되겠죠? You will always regret it. 너 항상 그걸 후회하게 될 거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I was so glad to receive her support. 그랬죠. 나는 되게 기뻤어요. 뭐 하게 되어서 기쁘다? To receive her support. 그죠? 어머니의 지지를 receive 받게 되어서 I was so glad. 아주 기뻤다라는 얘기 되겠죠. 그래서 to receive라고 하는 말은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중에 뭐다? Glad라고 하는 감정의 원인을 나타내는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에요. 저 이거 하게 되어서 기쁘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렇죠? 내가 나를 기쁘게 만든 원인이 뭐가 되는 거죠? Receive her support 했으니까 내가 glad 하다는 얘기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 감정을 나타내는 형용사 바로 뒤에 보통 to부정사 붙어 있으면 뭐다? 그렇죠. 그 앞에 있는 감정의 원인을 표현해주는 to부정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저 엄마의 지지를 받아서 내가 상당히 기뻤다는 얘기죠. Thanks to her words, I was able to move on to my goal with a lighter heart. 되겠죠? Thanks to her words. 그렇죠? 어머니의 말 덕분에 라는 얘기죠. 그래서 뭐뭐 덕분에 라는 말로 해석하셔야 되겠죠? 사실 이 뜻밖에 없다고 보셔도 돼요. I was able to move on 이 되겠죠? 나는 move on 하면 뭐다? 움직이다, 즉 앞으로 나아가다 라는 뜻이 되겠죠? 어디로 나아가다? To my goal 되겠죠? 나의 목표로 나아갈 수 있었다라는 얘기겠죠? 뭘 가지고요? With a lighter heart 되겠죠? 좀 더 가벼운 마음을 가지고 나의 목표로 나아갈 수 있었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죠. 그렇죠? 자, 별로 어려운 내용 아니었었고요. 뭐, 그렇죠. 별로 어려운 내용 아니었기 때문에 뭐 쉽게 읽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일단은 독해 강의는 딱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뭐 2번 문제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죠.